가자잇! 지우엔진과 듀얼 부스터를 끈 X엔진을 1대1로 이제 붙이는 걸 할 건데, 오늘 제가 X엔진을 타고 듀얼 부스터를 끌 겁니다. 듀얼 부스터가 없는 X엔진과 대장 지우엔진 카트바디랑 붙으면 어떻게 될까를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오늘 그 컨텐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이 카트바디를 타고 이걸 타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가자이! 자, 첫 맵은 빌리지 부밀터널인데 너 왜 하필 차가 황구냐? 일단 첫 상대부터 일단 에포메이션 길던이거든요. 자, 뭔가 밋밋한 살짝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빠르거든요? 오! 아, 이거 살짝 컨트롤하기 힘들어. 항상 이제 게임을 할 때는 이제 컨트롤 한 번만 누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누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뭐라고 이거 듀얼 부스터 쓰겠는데 잘하면? 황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금방금방 잡는 것 같은데? 오씨, 피지컬 뭐야? 나와 이 개자식아! 아, 오케이. 아, 이거 듀얼 부스터를 안 쓰니까 이거 좀 라인 적응이 안 된다. 뭐야, 황구 왜 이렇게 잘 따라와? 야, 잠깐만! 야! 우와, 잠깐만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 어! 자, 통편집이요. 네. <clears throat> 눈치가 없네요, 강아지가. 님 통편집이요. 그리고 님 길자리요. 네, 님 길자리요. 네. 가자이! 자, 황금문명 오리엔트 황금좌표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상대 카트바디가 유니크 등급인가? 이게 저기 지우엔진에서는 유니크 등급이고 이게 X엔진은 레어인데, 아! 잠깐만, 나 뭔가 쓴 거 같은, 저 뭔가 썼나요 혹시? 뭔가 펑 하고 뭔가 나온 거 같은데, 아, 드래프트 터진 거야? 아, 이거 은근히 헷갈리네. 아우! 아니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적응 진짜 안 돼요. 이게 항상 이게 듀얼 부스터가 나갔었던 타이밍대로 드리프트를 하다 보니까 좀 잔사고들이 많이 나는 것 같아. 아, 듀얼 부스터 안 쓰지. 오, 야, 적응 진짜 안 돼. 어?
<laughs> 아니, 뭐야?
오케이.
뭐야? 아, 이거 아까 걔 때문에 그래. 그 황구 때문에. 어? 아까 그 승균이 때문에 그래. 승균이 때문에. 아, 이거 승균이 탓해야겠다 이거. 아, 이거 승균이 잘못이야. 승균이 잘못 이거. 아, 이거 승균이가 아까 그 황구 타고 들어와가지고. 아, 미치겠네 진짜로.
오케이, 가자.
자, 에퍼 압도. 아, 에퍼 새끼들 나가 이 새끼들아. 자꾸 왜 저격을 에퍼다. 넌 루키즈구나. 그래. 저기요, 맵 잠깐만요. 저 이거 듀얼 부스터 표정이 어색하다. 아, 핵 안 썼다니까요 진짜로? 아니 무슨 표정이 어색하대. 어이가 없네. 아, 제가 설마 방송 키고, 예? 방송 키고 제가 핵을 쓰겠어요? 자, 들어와. 어? <clears throat> 아, 뭐지? 뭐지? 뭔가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? 무언가가 나왔는데? 이상하네? 나 쓴 적이 없는데? 아니, 나 뭐가 나왔는데? 난 쓴 적이 없어. 확실해. 아, 확실해. 난 쓴 적이 없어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? 아, 진짜 뭐야? 야, 이러면 진짜 비정상 프로그램 쓰는 거 같잖아. 자, 일단은 X엔진의 일단 승리입니다. 일단 첫 판에 강아지한테 지고, 두 번째 판에 비정상 프로그램을 튕기고, 세 번째 판 드디어 일단 1승.
오케이, 가자.
아, 근데 이거 하면은 제가 좀 그런 게, 항상 제가 게임을 이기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요. 게임을 너무 이기니까. 아, 이 친구가 팬길드에서 제일 잘하는 친구인데 길드 잘라야겠다. <clears throat>
오케이.
오! 아, 같이 가요! 형아, 같이 가요! 항상 제가 게임을 이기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요. 같이 안 갈 거예요? 아, 오케이. 같이 가주시네. 감사합니다! 재미가 없어요. 재미가 없어요. 재미가 없어요. 너 기다린 걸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지. 아, 아깝이야. 씨, 듀얼부스터 한번 쓸라 했는데. 들어와. 형, 그래도, 야, X엔진을 레어 4번 키! 오! 아, 잠깐, 저기요! 아, 감사합니다! <laughs> 대대. 오, 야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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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이거 이겼다. 이거 이겼다. 이길 수밖에 없어요. 자, 어떻게 이기는 플레이를 보여드릴 거냐? 어, 야, 왜 바로 붙냐? 어, 잠깐만, 이거는 플랜이 없는, 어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어, 이거 뭐지?
듀얼 부스터! 와! <laughs> 아, 죄송. 아, 죄송. <laughs> 진짜 죄송. 아니, 이 기술 진짜. 야, 듀얼 부스터 좋네. 아, 이거 시스템이 이거 엄청 좋은 거였구나. 아, 일단은 저희 이제 제 팬길드인데, 제 팬길드 제일 잘하는 친구예요. 바로 자를게요. 넌 뭐냐? 해포한상. 제 짭인데 너 뭐냐? 감당됨? 나 이 친구랑 1대1 한번 떠볼게요. 아, 근데 얘는 아까 전에 실력 보니까 그냥 실력이 한상현이던데? 여기 잘하는 편은 아니야.
오케이, 가자.
아, 이제 진짜 듀얼 부스터 안 쓸게요, 님들. 아, 제가 듀얼 부스터 방금 솔직히 아까 전에 실수로 쓴 거야, 실수로. 듀얼 부스터! 와! <laughs> 와, 근데 진짜 개 밋밋하다, 차가. 와, 거의 그냥 삼겹살에 이제 쌈장이 없거나 구운 김치가 없는 이제 그런 급. 야, 잠깐, 아, 이거 왜 나가? 아, 이게 무의식적으로 누르게 되네.
오케이, 가자.
자, 일단 또 이렇게 이깁니다. 가자, 이. 일단 재련소를 고르셨는데 솔직히 이제 뭐 막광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제가 재련소 그냥 솔직히 그냥 이겨드릴게요. 제가 1대1 모드에서 재련소를 진짜 몇천 판 해봤거든요. 자, 1대 오야! 잠깐만, 나 왜 이래? 긴장해, 긴장해. 아니, 긴장해. 긴장하지마, 긴장하지마. 아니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와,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신경 진짜 많이 쓰게 돼. 아, 재련소는 여러분들 어떠한 상황이 닥쳐도 잡을 수 있습니다. 왜냐? 3연소입니다. 잘가! 야! 자, 이 친구 제가 중간에 일단 몸싸움을 한번 걸어가지고, 어? 자, 잠깐만, 쟤 어디가? <laughs> 야, 쟤 어디 가냐? 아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재련소 안 진다니깐요, 저. 자, 오케이, 좋아요. 이제 다음 한번 운하 한번 더 해보자. 가자, 이. 아니, 엑센이 타세요. 아니다, 지우 타세요.
아, 쫄? 잠깐만요. 저기요. X엔진 타세요. 님은 듀브 쓰세요. 저는 안 씁니다. 아니요, 타세요. 자존심 있습니다. 아, 지금 자꾸 이제 이 한삼변기 길드마스터님께서 도발하시는데 제가 이분 강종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 그냥 바로 강종하게 만들어 드려야겠네. 가자이. 아, 근데 듀얼 부스터 안 써도 좋은데? 봐봐, 봐봐. 그쵸, 여러분들? 듀얼 부스터를 굳이 안 써도. 아, 예, come on come on. Come on come on baby. 자, 페이크 라인. 오. 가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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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이.
가자. 가자.